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9장 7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 제가 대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달 곧 일곱째 달 열흘 날에도 너희는 거룩한 모임을 열고 고행하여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나 주를 향기로 기쁘게 하는 번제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7마리를 골라서 바쳐라. 이와 함께 너희는 기름에 반죽한 고운 밀가루를 곡식제물로 바치되 수소 한 마리에는 10분의 3 에바를 바치고 숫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 에바를 바치고 어린 숫양 7마리의 경우에는 어린 숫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 에바씩을 바쳐라. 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바치는데 이것은 죄를 속하는 속죄제물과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거기에 딸린 곡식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 외에 따로 바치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 유대인의 달력에서 7월은 굉장히 중요한 절기입니다. 오늘은 이 유대인의 달력 7월에 있는 절기 제사에 대한 말씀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달력으로 일곱째 달은 우리가 사용하는 현대 달력의 7월이 아닙니다. 잘 알다시피 유대인도 음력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날을 현대로 환산하면 아마 9월 중순이나 10월 중순쯤 됩니다. 그리고 이 유대인 달력의 일곱 번째 달이 유대인의 새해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새해 초하루가 되면 유대인들은 그날 아침에 일찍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팔절이 시작이 됩니다. 나팔 소리는 백성들을 일깨우는 소리입니다. 이 나팔을 불므로 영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잠에서 깨라는 그런 의미이죠. 그리고 나서 10일째가 되면 그날이 바로 대속죄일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이 대속죄의 제사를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대속죄일을 안식일 중에 안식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대속죄일은 무엇을 속죄하는 날일까요?
자, 이날은 개개인의 죄가 아닌 백성의 부정과 그들의 죄로 인해서 더럽혀진 성소를 정결하게 하는 그러한 날입니다. 성소와 성소 안 제단을 성결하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절기라는 이야기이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읽듯이 제사의 방식이나 제물의 종류나 제물의 양, 이와 같은 세세한 것까지는 기억하기가 쉽지 않지만 적어도 그 제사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의 의도, 그러니까 이 제사의 영적 의미 정도는 기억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대속죄제 때에는 오직 대제사장인 아론만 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대속죄제의 집례를 다른 제사장은 되지 않고 오직 대제사장만 가능했던 것이죠. 그만큼 중요하게 구별하고 구분해서 하나님께서 예배를 드려라, 제사를 드려라 이렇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사실 대속죄제일, 그러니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라는 예배는 사실 현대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대속죄일의 영적 의미를 현대에 적용을 해보면 예배자들의 예배를 위한 철저한 준비를 일깨워주는 말씀입니다. 예배에 집중하며 예배의 최선의 것으로 전심전력하라는 그러한 영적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얼마나 제사가 중요하면 이 대속죄일을 정하셔서 그 예배의 중요성을 더하셨겠습니까? 조심하고 또 조심하며 준비된 마음가짐으로 주님께 나아가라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죠. 신앙생활이라고, 우리의 믿음 생활이라고 다 옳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신앙생활, 믿음 생활이 인간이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부족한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다 좋을 수가 없습니다. 자꾸 자기의 계획과 생각을 마치 하나님의 뜻인 양 포장하며 성경과 연관지어서 내 뜻을 정당화하려 해서는 안 되고요. 예배나 하나님 사역에 내가 드러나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 가운데 주님을 두려워할 영성을 갖추라 라는 의미가 이 제사의 의미 속에 포함되어 있고요. 우리의 죄로 인해서 지금 예배와 성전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매 순간 회개하며 주님께 나아갈 그러한 자세를 갖추라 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대속죄일을 지나고 15일부터 21일까지 장막절을 보냈습니다. 이제 이 내용이 우리가 읽은 본문 다음에 이어집니다. 장막절 기간 중에는 사람들이 여장을 꾸려서 광야로 나가서 초막을 짓고 광야에서 일주일을 보냈습니다. 그 옛날 조상들이 광야에서 지낸 것을 다시 온몸으로 체험하며 그 생활을 되새겨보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7월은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그 새해는 3주간에 걸쳐서 성전을 중심으로 제사드리고 말씀을 듣고 또 제사드리고 말씀을 읽고 이런 순간들을 반복했던 거룩한 시기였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되는 절기들을 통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몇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서 준비하고 스스로를 구분하라라는 것입니다. 이때가 사실은 절기적으로는 농한기입니다. 그러니까 쉬는 기간이죠. 추수를 마치고 나서 풍성한 상태에서 안식하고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사실 이 쉬는 시간 중에 온갖 나쁜 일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로 치면 설날 연휴에 이어서 대보름까지 이어지는 그런 축제의 기간이 바로 이 대속죄일이 끼어있는 이 절기입니다. 그 시기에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도박이 난무하고요, 음주가무, 싸움, 먹고 노는 일 등등, 거기에 이제 추수까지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여유롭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이해진 사람들의 마음속으로 악한 영들이 들어와서 유혹하고 자꾸 실족하게 하는 그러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주님께 더욱더 집중하며 구별된 제사를 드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만족스러울수록 더욱 자신을 구별하여서 주님만을 바라봐라 라는 뜻이죠. 두 번째는 성결입니다. 이렇게 구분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성결해져야 한다는 것이죠. 제사 가운데 속죄제를 드리게 하셨습니다. 속죄제사를 통해서 개인의 죄를 회개하였고 백성들로 인해서 더럽혀진 성소가 다시 성결케 되었습니다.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그 개념이 바로 관계잖아요. 이 관계를 무너뜨리는 것이 죄입니다. 아무리 풍성한 수확을 하고 내 스스로가 잔뜩 멋을 부려봤자 관계 속에서 상대와의 사이에 벽이 가로막혀 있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죄의 벽을 허물어 내야, 그러니까 내가 성결해져야 주님과의 온전한 만남이 이루어지니 제사, 예배를 통해 우리의 죄를 주님께 고하고 예수 그리스도께 맡겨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라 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절기의 의미는 온전한 쉼입니다. 모든 제사에는요, 안식일의 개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식하는 날이라는 의미겠죠. 하나님께서 정한 절기에는 항상 노동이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노동에 새 힘을 얻기 위해서 쉬어야 한다, 이렇게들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쉰다고 하면서 오히려 쉬면서 더 피곤해지고 더 힘들어져 버릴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잘 쉬어야 합니다. 제사는 안식일의 목적인 잘 쉬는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가장 잘 이해해 주시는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가 계시는 부모님의 집에서 쉬는 것과 같이 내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품 안에서 몸과 영혼을 쉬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쉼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역시 대상이신 그 아버지와의 관계가 좋아야겠죠. 내가 집에 가서 쉬는데 아버지, 부모님과의 관계가 좋지 않으면 쉴 수 없잖아요. 그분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일을 하셨는지를 돌아볼 수 있어야지 이 관계가 가능하고, 그리고 이 관계에서 오는 쉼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더 잘 알기 위해서 몸부림치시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알면 알수록, 그분을 더욱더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더 잘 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절기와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소망하게 하셨습니다. 앞에서도 말했듯이 새해를 알리는 나팔소리는 잠들어 있는 영혼을 깨웁니다. 절망하고 포기하려 했던 우리의 마음을 다시 잡아줍니다. 그리고 그 나팔소리를 들으며 언젠가 오실 메시아를 기대했던 것입니다. 마지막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나팔소리와 함께 재림하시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을 가장 잘 할 수 있는 날이 현대에는 주일입니다. 이 절기의 모든 개념을 다 이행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주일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론 다른 날을 정해서 열심으로 모이고 주님과의 관계를 다질 수도 있겠지만, 주일에 온전한 감사를 드리며 주님 앞에 정성껏 나아가는 것이 현대 성도가 마땅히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입니다. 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집중해서 해봅시다. 거기서부터 주님과의 관계가 더 단단해지고요. 이 관계 안에서 진정한 안식과 쉼, 그리고 축복의 결실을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주일에 주님께 집중하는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배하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헤아려서 주께서 준비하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한 오늘부터 우리 VBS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VBS가 은혜 가운데 잘 끝마칠 수 있도록 모든 성도님들께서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예배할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예배하는 존재로 주님께서 불러주셨는데 우리는 이 예배가 축복의 비결임을 자꾸 잊어버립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세상을 향한 마음을 제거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귀한 예배, 귀한 제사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디트로이트 한인연합장로교회를 사랑하시사 귀한 하나님의 제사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목회자들이 주님의 섭리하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품성과 올바른 복음을 통하여서 성도들을 성장시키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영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부족하지 않도록 주께서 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우리 교회 VBS 여름성경학교가 시작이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 여름의 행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예배하며 참으로 기도할 줄 아는 진실한 신앙인으로 거듭나는 놀라운 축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 하시고 이를 위해 온 교회가 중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